안녕하세요. 코인이란마리오 코마입니다. 요즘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출시 예정 P2E 게임이 있습니다. 아바타라. 오늘은 아바타라의 출시 일정 및 민팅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바타라는 아바타라는 NFT를 활용하여 채굴을 진행할 수 있는 MMORPG 형식의 P2E 게임입니다. 한국 게임 시장에서 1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팀원들이 블록체인 economy 시스템을 기반으로 3년간 업데이트 로드맵을 준비해온 야심찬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매출 순위 2위, 게임 순위 3위의 이력이 있는 루하넴의 제작사에서 만들어진 게임인 만큼 많은 유저들로 하여금 기대감을 부풀리고 있으며, 단순히 P2E 게임으로서가 아닌 일반 유저들의 스포트라이트를 적극적으로 받는 현 상황에 저희 P2E 유저들은 그야말로 안정적이게 채굴을 진행할 수 있는 괜찮은 게임이 출시됨을 알 수 있습니다. 출시는 1월 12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출시 이전에는 whitelist 신청 및 1차 minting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Whitelist는 한국 시간으로 1월 8일 오전 9시까지 신청 가능하며 당첨자 발표는 1월 9일 오후 12시에 이루어집니다. 이후 9일 20시부터 10일 23시 59분까지 whitelist 당첨자에 대한 minting이 이루어지고 whitelist 보유자들의 minting 이후 공개적으로 minting이 진행된다고 하니 아바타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minting에서 구매 가능한 상품으로는 전설, 골드, 실버 등급의 미스터리 박스가 있으며 미스터리 박스에서는 NFT 소환권을 얻을 수 있고 NFT 등급에는 일반, 고급, 희귀, 영웅, 고대, 전설, 신화까지 총 7단계의 등급이 있으며 박스의 등급에 따라 더 높은 등급의 NFT를 소환할 수 있는 티켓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번 minting에는 전설 박스 50개, 골드 박스 150개, 실버 박스 300개로 진행된다고 하며 가격은 각각 300달러, 150달러, 60달러이고 클레이코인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1인당 전설, 골드, 실버 박스를 각각 하나씩 총 3개를 minting 가능하며 공개 단계에선 350달러, 180달러, 75달러로 minting이 진행된다고 하지만 물량이 금방 소진될 것으로 예상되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늦기 전에 꼭 whitelist 신청을 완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Whitelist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